안녕하세요. 오늘은 코퀴틀람에 위치한 Smith & Farrow high-rise 콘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Burquitlam Station에서요. 바로 뒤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Farrow Street과 North Road 사이에 있습니다. Smith Avenue고요. Smith Avenue, Farrow Street, North Road 안에 위치하는 게 Smith & Farrow입니다. Burquitlam Station과 불과 한 200m 떨어져 있습니다. Mountain View Elementary School과 1km 지점 떨어져 있습니다. École Banting Middle School과 1.5km 떨어져 있습니다. Fort Moody Secondary School과는 약 3.6km 떨어져 있습니다. 해당 콘도 한 1km 지점에요. 세이프웨이 상가존 있고요. 차량으로 한 10분 거리 내에 한남마켓과 H마트 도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에 파랗게 초록색으로 표기된 부분 Highway number 1 있습니다. 직접 촬영한 주변 환경 보시겠습니다. Farrow Street입니다. 한 블락 오른편, 한 블락 오른쪽이 Burquitlam Station입니다. 앞에 있는 부분 Como Lake Avenue입니다. 해당 콘도는 Smith Avenue, Farrow Street, Como Avenue, North Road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North Road로 진입했습니다. 왼편에 저층 콘도가 미래의 Smith & Farrow입니다. North Road와 Smith Avenue 선상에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콘도가 저층 콘도가 고층 콘도로 변화할 예정입니다. 길 건너편 이미 바로 고층 콘도 있고요. 앞에 SkyTrain 보였습니다. Sales Center에 도착하였습니다.
46층 높이의 Smith & Farrow입니다. 왼편 높은 건물이 residential이고요. 오른쪽은 rental unit입니다. 가운데 수영장 hot tub 보이고요. Residential 빌딩 2층에 피트니스 센터 있습니다. 바로 앞에 저층 타운하우스 보입니다. 차량은 정면으로 지하주차장으로 들어가 있는 입구 보입니다. 앞모습이 North Road 쪽입니다. 로비 모습이고요. 타운하우스는 아직 판매 전입니다. 야외 수영장의 모습입니다. 특이한 점은 top층에 옥상 정원이 있습니다. Smith Avenue 쪽이고요. Farrow Street 방향입니다. Hot tub 보이고요. 휴식 공간 보입니다. 언덕에 위치하고 있는데 고층이어서 아주 좋은 전망이 나올 거라 예상합니다. 옥상에 위치한 루프탑 정원입니다. 관리비는 45센트입니다. Square feet당 heating 포함됐고요. AC 포함됐습니다. Hot water도 포함되고요. gas 포함되었습니다. 옥상에 있는 라운지 보였고요. 야외 휴식 공간입니다. 야외 수영장 사진이고요. 옥상에 있는 라운지입니다. 루프탑 발코니 보였고요. 조경, 로비 모습입니다. 특이한 점은 루프탑에 정원이 있다는 게 상당히 특이한 점입니다.
Smith & Farrow 위치 표기되고요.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까지 6분, 브렌트우드타운까지 18분, 밴쿠버 다운타운까지 SkyTrain으로 35분 걸립니다. Color scheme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밝은 컨셉과 약간 어두운 컨셉 두 가지 있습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G플랜 2 bedroom의 flex 2 bathroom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열쇠 보관함입니다. 입구에 있습니다. 넓은 거실이고요. 창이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바닥은 전체 wood floor고요. 입구에 옷장이 있습니다. 이 공간이 flex입니다. 공부방으로 꾸며져 있고 sliding door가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Bathtub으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밑에 우드 조명이 있습니다. 넓은 세탁 공간이 있습니다. Full size washer and dryer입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옷장 보입니다. 방 안도 hardwood floor입니다. 빌트인 냉장고, 가스 range고요. 5구입니다. 밑에 오븐 있고요. 피셔 앤 페이컬 제품입니다. 쿼즈 상판이 backsplash까지 연결돼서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캐비넷 밑에 전체적으로 조명, 무드 조명이 들어옵니다. 실제로 보면 상당히 멋있습니다.
발코니 부분이고요. 발코니 부분 위에도 지붕이 있어서 비가 와도 전혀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안방입니다. Walk-in closet을 지나면 욕실이 나옵니다. 자재 하나하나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요. 프레임이 없는 샤워 부스입니다. 캐비넷 밑에 조명도 있고요. 캐비넷과 캐비넷 사이에 LED 조명이 들어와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H plan으로 이동하겠습니다. 2 bedroom, 2 bathroom입니다. 전에 봤던 G plan보다 조금 작은 플랜입니다. 바닥 전체 다 hardwood floor입니다. H plan은 총 1108 square feet입니다. 빌트인 냉장고고요. 네, 불이 들어옵니다. 5구 쿡탑이고요. 역시 피셔 앤 페이클 제품입니다. 파나소닉 microwave고요. 싱크대 바로 위에 넓은 창이 있어서 아주 시원하고 전망이 참 좋습니다. 거실 모습입니다. 코너까지 quartz top으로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상당히 넓은 발코니입니다. H plan이 발코니 부분은 G plan보다 넓어 보였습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창문이 굉장히 크고요. Walk-in closet을 지나면 화장실이 나옵니다. 욕실 샤워 부스로 설치되어 있고요. LED 조명들이 여기저기 설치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수전은 델타 제품이었습니다. 더블 싱크 보이고요. 다시 주방의 모습입니다. 입구에서 오른편 쪽입니다. Closet 있고요. 거실에 있는 두 번째 욕실입니다. 두 번째 욕실은 bathtub으로 되어 있고요. 타일 천장 끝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 세탁실입니다. 세탁 공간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스미스 페로우는 역세권에 위치한 고급 콘도입니다. 한인타운과 인접하여 한인들이 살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 원하시는 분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